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포스원 포스트 쇼미니즘 첫 시간입니다. 어, 오늘 저와 포스트 쇼미니즘 첫 방송을 함께 할 래퍼는 소울다이브의 Zito, Zito 씨를 모시고 한국 힙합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어, 저희가 이런 방송을 이제 만들게 된 이유가 사실 뭐 이유라기보다는 어, 지금쯤에 한번 한국 힙합에 대한 얘기를 해볼 시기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또 Zito 씨가 또 학교에서 또 아이들도 많이 가르치고 또 언더그라운드 래퍼로서 어, 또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훌륭한 인재로서 우리가 또 대화를 해봤을 때 아, 우리 둘이서라도 일단 얘기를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에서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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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해볼 얘기는 쇼미더머니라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 한국 힙합에 들어왔고, 근데 우리는 그 쇼미 이전의 한국 힙합, 쇼미가 하고 있던 한국 힙합, 쇼미더머니가 없어지고 나서의 또 한국 힙합, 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세 구간을 나눠서 볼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 하는데, 요즘에 한국 힙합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들 많지만 한국 힙합이 망했다 이런 말도 돌고, 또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또 자세히 또 얘기해 놓은 채널들도 있고 해서 또 그 또 댓글도 읽어보면 또 팬들이 또 적지 않은 공감을 또 많이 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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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아, 뭔가 지금 한국 힙합 어떤 지금 흐름을 좀 고쳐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그 얘기를 해보는데, Zito 씨가 볼 때는 지금 한국 힙합 어디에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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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항상 up down의 사이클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네네.
약간 문화의 흐름이?
그 파형이 사실 쇼미더머니만큼 파급력이 셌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게 그 파형이 너무 컸다 보니까 떨어지는 진폭도 사람들이 좀 크게 느끼고 있는 게 아닌가? 사실 실제로 지금 들여다보면 싱글들 혹은 앨범들 나오는 수만 봐도 많이 쏟아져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씬을 망했다고 하기는 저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죠. 음, 뭔가 좀 활성화되어 돌아가는 모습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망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네네. 네네네. 네네.
저는 그 망했다라는 말을 봤을 때 어, 뭐가 망했다는 말이지?
네. 네.
왜냐면 여전히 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근데 이제 또 왜 망했다고 하는지는 알 것 같기도 하고, 뭐 이제 이런 분위기잖아요, 사실.
그쵸, 그쵸. 네네. 네네네.
그게 이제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쇼미더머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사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쇼미더머니가 십일 년 동안 방송을 했잖아요.
네, 그 정말 오래됐네요.
네, 십일 년 동안 방송했으면 이제 아홉 살 애가 스무 살 될 때까지 어쨌건 티비에는 한국 힙합은 그냥 쇼미더머니다.
네네. 네. <laughs> 네, 그러네요. 네.
지금 차트나 그 플랫폼 같은 데서 다루는 사람들을 보면 쇼미더머니에 나왔던 사람들이 대부분 차트나 이슈를 차지해 나가잖아요, 아직까지.
네네, 맞죠, 맞.
그래서 지금 쇼미더머니가 도대체 뭔가 라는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네.
한국 힙합이 망했다 이런 말이 나올 만큼 지금 한국 힙합 씬은 어떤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얘기해 보려 하면 쇼미더머니를 빼놓을 수 없으니 쇼미더머니는 도대체 뭐냐?
네네. 네.
뭡니까 쇼미더머니?
어, 저는 개인적으로 출연도 했지만 쇼미더머니는 음, 힙합을 대중들에게 조금 더 널리 알린 플랫폼이 아닐까요? 그냥 그렇게 정의하면 여러 가지 의미들이 다 함축되고 사실 그 안에서 어, 이름을 알렸던 뮤지션들과 뭐 저도 되게 이득을 본 입장에서 그렇게 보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거기엔 너무 예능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고 방송이기 때문에 이게 당시에는 래퍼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화가 났던 포인트들을 뭔가 그냥 어느 정도는 다 넘겨가면서까지 프로그램이 이렇게 왔다는 건 사실은 그 정도로 어쨌든 상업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둔 것이고 그것 때문에 대중들도 조금 더 힙합이라는 장르에 아 이런 것도 있어라고 하면서 이런 뮤지션도 있어 이런 접근이 좀 가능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형, 형은 어떠세요? 쇼미더머니.
저는 방금 우리 Zito 씨가 말한 것처럼 정말 그렇게도 이해가 되거든요.
네네. 네네네.
왜냐면 그 어쨌든 한 방송국에서 방송국에서 큰 돈을 들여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거를 이제 어쨌든 돈을 들였으면 홍보가 돼야 되니까 마케팅을 열심히 했고 거기에 또 참여한 사람들은 또 그 마케팅에 덕을 입어가지고 본인의 이름을 좀 알리기 위해 소홀한 구조에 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프로그램처럼 보이거든요.
네. 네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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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이거를 원초적으로 들어가면 쇼미더머니가 맨 처음에 나올 때는 일단 오디션 경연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디션 프로그램, 일반 사람들이 다 참여를 해서 래퍼의 꿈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참여를 해서 내가 래퍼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그렇기 위해서는 경연을 하고 또 이게 상금이 있으니까 그 상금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 그래서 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선순환된 구조로 정말로 한국 힙합을 좀 더 알리게 되고, 그리고 좀 신인들이 좋은 신인이 발굴되고, 저도 그렇게 흘러갔으면 되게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네네. 음. 네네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조금씩 바뀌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변질됐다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거의 이제 분위기가 아예 바뀌었거든요.
음. 네네.
일 편이랑 십일 편 거의 그 틈을 봐-, 보더라도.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라고 하긴 하는데, 오디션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예능식으로 좀 변환이 됐잖아요.
네. 네.
Zito 씨가 봤을 때는, 어, 문제점은 뭐라고 보세요?
네. 쇼미더머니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사실은 방송인들이라고 할 수 없었던 래퍼들을 두고 어, 예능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술자리에서 장난으로 봤으면 어, 저, 저 친구 되게 웃기구나라고 할 수 있는 포인트를 그걸 방송으로 내 보내다 보면 당연히 거부감이 드는 사람들도 생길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이 어쨌든 단면을 보고 전체를 판단하게 되는 일들이 자꾸 생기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그게 있었던 것 하나와, 또 한 가지는 이제 아무래도 그 파급력이 세다 보니까 대중들이 아 힙합은 그 매 시즌마다 나오는 그 음원들을 듣고 무조건 힙합은 한국 힙합은 이런 거구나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아, 네.
음, 음. 대표되어지는?
그 전체를 그 소수의 어떤 래퍼들을 통해서 다 그거를 전체를 평가하는 일들이 좀 생긴 게 좀 안타까운 일이죠. 왜냐하면 이를테면 되게 언더그라운드적인 활동을 하는 뮤지션들이나 혹은 쇼미더머니를 안 나갔던 뮤지션들의 음악이 그 프로그램에 나왔던 뮤지션들의 색깔과 다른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전체를 다 그렇게 판단을 해버리면 사실은 음악이 더 큰 범주에 있는데 좀 너무 쇼미더머니 이퀄 한국 힙합이 돼버린 느낌으로 좀 받아들인 것.
그러면 그런 그런 사람들이 어쨌든 방송에 방영이 된다는 건 그 방송사가 선별도를 좀 떨어뜨려서 선별을 했으니까 그런 모습도 나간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긴 사실 한 건데,
네. 음. 근데 그거를 사실은 제작진들은 그 힙합의 날 것의 이미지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게 날 것의 이미지라고 말하기가 좀 어려운 건 뭐냐면 정말 잘하고 멋있는 애들은 정말 잘하고 멋있거든.
음, 그렇죠.
근데 말한 것처럼 그런 모습들이 이제 이상하게 비치는 것들이 아 마치 힙합하는 래퍼들의 어떤 뒷모습을 보는 것처럼 아, 앞에서는 이렇게 멋있는 척하지만 뒤에서는 이래?
네네. 네네.
라고 말하는 이상한 이미지를 줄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그러니까 방송사와 래퍼의 입장이 너무 다른 지점인 것 같아요. 그런.
방송사가 알 수가 없죠 사실.
네네.
그걸 고증해 줄 수 있는 누군가를 잘 섭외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줄 사람이 방송국에서 섭외하기가 솔직히 쉽진 않아요.
네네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저는 쇼미더머니에서 막 디스전 하잖아요.
네. 네네.
나 어떻게 보이냐면 그 길 가는 사람 두 명 세워가지고 야 너희들 싸워봐. 욕해 욕해 시작.
음,
솔직히 디스는 그런 게 아니잖아.
아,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너무 고증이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그 자극적인 것만 해가지고 그렇게 방송에 내보내다 보니까, 그리고 그거는 그 안에 있는 이벤트처럼 한 건데도 막 아니 왜 래퍼들은 왜 맨날 서로 싸워요?
음, 네네. 네네.
왜 맨날 서로 욕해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근데 그게 아무 이유가 없어.
음, 음, 음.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 디스전 하라니까 한 거야. 그러니까 랩, 랩 배틀이라서 누가 더 랩을 잘하냐가 아니라 디스전이야.
그렇죠, 그렇죠. 네.
서로 욕해라잖아, 욕해라.
미션이죠. 그러니까 거기 있는 참여 참여자들에게.
그러니까 미션. <laughs> 그러니까 서로의 부족한 점을 찾아서 욕을 해라.
네. 네네네.
그게 이제 미션이니까.
음, 음, 네.
그러면 실제로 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나중 이제 시즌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서로도 좀 약간 이제 좀 기분이 좀 약간 찝찝하니까 다 뭐 대충 하고, 아유, 사과하고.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되게 훈훈하게 참 잘 마무리되는 것도 있긴 한데, 하여튼 그런 것들도 그냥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단면적인 것들만 이렇게 내놓으면 그게 문제가 뭐냐면 또 확대 재생산되니까, 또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그것부터 보면은, 그러니까 그게 힙합을 알게 한 건 좋은데 이게 제대로 알게 해야 되는 건데 사실 사람들이 이상한 쪽으로 그 단어만 숙지되는 게 아닌가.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네. 네네. 음,
근데 그렇게 이제 이 화에 나간 게 또 우리 지도 씨가 나갔던 이 화를 나갔고, 근데 이 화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욕망적이진 않았어.
네네.
아, 왜냐면 지도 씨 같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계기잖아요, 사실.
네. 네네네.
저는 정말로 자기가 회사랑 계약을 해서 이 회사랑 같이 일을 하기로 했으면 이게 나한테 좋은 홍보의 계기가 된다고 판단이 됐을 때 회사도 판단, 나도 판단, 그렇게 설득이 되면 나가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그런 사람들만 많이 존재했으면 아마 쇼미는 정말 좋았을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맞죠. 네.
정말 그런 마인드로만 갔으면. 슈퍼스타 K나 뭐 약간 케이팝 스타와 같은 그런 오디션 프로그램이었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거고, 거기도 보면은 예전에 가수였는데도 참여하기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맞죠, 맞죠.
그런 걸 봤을 때 여기가 나의 계기가 될 수 있고 기회가 될 수 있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거긴 하죠, 사실.
네.
그렇게는 이해하는데 신인들이나 아니면 랩을 했, 했지만 한 번 더 나를 좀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열심히 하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맨 처음에는 초반에는 가다가 시즌이 조금 더 거듭날수록 이제 약간 쇼미더머니가 한국 힙합이 약간 점령군처럼 들어오게 되죠.
음, 네. 네.
마치 한국 힙합은 쇼미더머니.
음,
근데 그게 오디션 프로그램이 한 문화를 대표한다라고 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음, 음, 네.
어폐가 조금 있지 않나. 그러니까 오디션 프로그램이 잘 돼서 매출이 좋아서 홍보가 잘 돼서 여기서 나온 사람들이 돈을 벌고 이런 거는 내가 다 이해를 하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한국 힙합을 대표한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음, 네. 네, 네.
그렇게 이 문화를 대표한다기보다는 힙합 씬의 오디션 프로그램이다 라고 보는 게 저는 맞는 것 같거든요, 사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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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네.
한국 힙합 씬에 지금 컵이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컵이 이렇게 있으면 물이 한 요 정도 차 있었던 거죠.
네.
네. 쇼미더머니라는 물이 들어오면서 그냥 컵을 넘치게 채워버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많은 쇼미더머니에서 배출된 사람들이 워낙 많은 앨범을 내고, 그리고 이게 문화를 뒤덮어버리니까 이제 실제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 더 서기가 어려운 거죠, 지금.
네. 네. 음, 음, 음.
그 쇼미 나가는 친구들, 이제 우리 다 좋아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친한 친구도 많고.
네네.
그래서 솔직히 쇼미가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가 더 어려워요, 사실.
네.
더 어려운데 그런 걸 조금 차치하고 그냥 말하면 어, 나가는 건 좋아.
음.
근데 거기가 마치 한국 힙합 씬을 이제 우리가 대표한다는 식으로 포즈를 잡을 때 거기와 함께 편향해가지고 여기가 맞아, 여기가 진짜야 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됐어요, 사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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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조금 이해가 안 됐어. 왜냐면 쇼미더머니가 좀 더 언더그라운드틱하게, 좀 더 originality하게, 조금 더 올-, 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한국 힙합을 그래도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니는 래퍼들이 쇼미더머니 하자는 대로 계속 흘러가니까 이게 뭔가 문화를 지켜줘야 되는 애들이 이 자본에 이끌려가다 보니까 아, 한국 힙합, 아, 쇼미더머니 그렇게 하려고 했을 때 거기에 편승했던 친구들이 나는 조금 아쉽다.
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근데 그런 친구들로 인해서 그 쇼미더머니가 명맥을 어쨌든 계속 이어나갔잖아요.
네네네.
엄청 오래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그 친구들이죠.
네네네.
사실 그 친구들이고, 어쨌건 또 십일 화에서 끝나가지고 그 쇼미더머니를 중심으로 활동하던 뭐 커뮤니티나 뭐 래퍼들이나 아니면 그 쇼미더머니를 자기들의 어떤 자본구조로 여기는 플랫폼들이나 이런 쪽에서는 조금 멘붕이 왔겠죠.
음. 네. 음.
이제 끝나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 그쵸.
어, 어?
음.
왜냐면 얘만 따라왔는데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만큼 없어지는 게 좀 아쉬웠던 거지.
음, 음, 음. 네, 그렇죠.
예.
그렇게까지 사실 단일 장르를 풀로 다룬 경우는 잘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냥 지금 어린 친구들을 보더라도, 그러니까 어린 친구라고 하면 이제 대학교에서 보는 어린 학생들 보면 쇼미더머니라는 플랫폼 자체가 없어진 거에 대해서 되게 그 친구들은 너무너무 아쉬운 거죠.
그쵸.
왜냐하면은 그들이 사실 지금 씬에 유입하기 위해서 들여야 되는 어떤 그 시간을 사실은 어쨌든 간에 쇼미더머니 나가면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거, 거 거리가 있을 텐데 그게 없어졌다니까요.
그쵸. 그쵸. 쉽게 데뷔할 수 있죠.
네네네.
음.
거기를 그렇게 아쉬워하는 대학생들을 보면 충분히 이해는 되는 것 같아요. 그 원체 파급력이 있었었기 때문에.
그죠. 이해가 되지. 그리고 약간 뭐라 그럴까? 고시 보듯이 치잖아요, 쇼미더머니를.
네, <laughs> 네, 네.
어떤 친구들은. 거기, 거기만의 내가 살 길이다라고 덤비는 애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음, 음, 음.
그리고 근데 이제 제가 신인들이랑 또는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많이 헷갈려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네네네.
초반에 얘기했을 때 커뮤니티나 이런 데 유튜브 같은 데 댓글 보면은 정말로 신랄하게 비평하는 사람도 많단 말이죠.
네. 네네.
그렇게 봤을 때 한국 힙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쇼미더머니가 빠질 수 없고 지금.
음. 네, 그렇죠. 그건 빠질 순 없죠.
예.
네.
그리고 지금 현재 힙합 상황을 누가 나한테 얘기해 보라라고 얘기하면 쇼미더머니가 끝난 상황?
음.
그냥 그거죠 지금은.
네, 그 각자 열심히 하고 있는.
네.
<laughs>
모두가 도전할 수 있고 정말 자기가 재능이 있으면 다 시도할 수 있고 그게 아직 한국 힙합이 열린 거고, 그리고 이제는 성급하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네.
누구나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성과가 나기 힘들 것이고, 왜냐면 이제 그걸 조명하는 프로그램은 지금은 없으니까. 물론 그 비슷한 것들이 뭐 또 있는 거긴 한데 오티티에 지금 볼 때는 그거는 조금 쇼미더머니만큼은 파급력을 못 가지는 것 같고, 솔직히 쇼미더머니 이하 다 잡이잖아요 사실.
음, 음, 음. 음, 네.
뭐 다 봤을 때.
네.
그러니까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상황이 오히려 더 좋은 아티스트들이 많이 보여주는 상황이고, 본인이 그 방송에 출연을 했건 오디션을 받건 뭘 했건 그건 아무 상관없는 거죠.
음.
본인이 정말 재능이 있는 것 같으면 끝까지 버텨가지고 자기를 계속 보여주고, 네, 그리고 뭐 좋은 무대가 있어가지고 경험하러 왔다가 그냥 떠내려가는 사람이 있는, 있으면 잘 떠내려가서 다른 곳에 정착해서 또 자기가 하고 싶어 하면 좋겠고, 네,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음, 음, 음. 맞죠, 맞죠. 음. 네. 네.
그래서 한국 힙합은 망했나, 현 시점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쇼미더머니를 빼놓고 말할 수 없어서 일단 그렇게 한번 우리가 한번 다뤄봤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나중에도 또 얘기를 많이 하겠죠.
네네.
사실 쇼미더머니에 대해서.
네.
왜냐면 힙합 씬에서 십일 년이 존재했던 방송이니까.
아, 그죠. 음, 음, 음.
그러면 오늘 얘기는 뭐 중구난방으로 사실 얘기하긴 했는데 편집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네. 앞으로 하나하나씩 해나가면서 하시면 네.
네, 하나하나 또 풀어나 보죠. 아, 이게 제가 이게 뭐라 그럴까, Zito 씨의 그 가진 그 아름다운 성품에 너무 도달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좀 많이 이해해 주길 바라고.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뭐 사실 사람들이 그럴 수 있죠.
재밌었습니다.
너는 뭔데 그런 말을 하고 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제라도 누구라도 얘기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음. 음.
지금쯤이면 한 번에 얘기가 나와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는 게 제 생각이라서 제가 뭐 앞으로 또 많은 아티스트를 모시고 얘기하겠지만 일단은 우리 둘이 많은 얘기하는 걸로 하고 <laughs> 일단 이 시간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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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음 시간.